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세종시장 이춘희입니다. 저는 오늘 제삼 대 세종특별자치시장 선거에 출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종시는 특별한 도시입니다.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지방분권의 나라, 국가 균형발전이라는 꿈의 결과물이 바로 우리 세종시인 것입니다. 보수 정권 구 년 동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세종시 건설은 역사적 대의라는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처럼 우리 세종시는 이제 인구 삼십만의 중견도시로 성장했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속에 세종시는 이미 행정수도입니다. 이제는 행정수도 세종을 어떻게 잘 만들어갈 것인가가 우리가 풀어나가야 될 과제입니다. 저는 앞으로 사 년 동안 시민과 더불어 문재인 정부와 함께 새로운 세종시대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지난 사 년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 덕분에 저는 참으로 행복하고 보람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귀는 열고 발로 뛰었던 사 년이었습니다. 그동안 시민과의 대화 이백십일 회, 시정브리핑 백구십이 회를 통해 시정을 시민들께 보고드리고 시민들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여성가족부로부터 여성친화도시로 지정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유니세프로부터 아동친화도시 인증을 받았고 스웨덴 국제안전도시 공인인증센터로부터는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청춘조치원 프로젝트는 문재인 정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도농상생 발전을 위해 시작한 로컬푸드 운동은 두 곳의 직매장을 기반으로 하여 팔백사십여 참여농가, 삼만 삼천여 회원, 누적 매출 이백팔십칠억 원을 달성하는 등 전국적인 성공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시티 건설 사업은 국가 시범 사업으로 지정이 되어서 본격적인 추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 노력에 대해 시민사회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고 계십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지사 공약실천 이행률 평가에서 최고 등, 최고 성적인 에스에이 등급을 주었습니다. 법률소비자연맹에서 실시한 민선 육 기 광역단체장 선거공약 이행평가에서도 전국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 여론조사기관이 정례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전국 십칠 개 광역시도 주민생활 만족도 평가에서는 우리 세종시가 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평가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물론 부족한 점도 많이 있습니다. 도시가 아직 건설 중인 단계이기 때문에 대중교통과 문화시설, 도시 인프라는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안심하고 맡길 병원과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공간도 많이 부족합니다. 삼 기 시정부는 이러한 시민 불편을 해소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해 위대한 시민의 힘으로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이제 세종시 건설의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행정안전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세종시 이전을 확정 발표하셨습니다. 대통령 개헌안에 수도조항의 신설을 제시했습니다. 이제 국회와 청와대 이전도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도 행정수도 개헌을 당론으로 정했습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과 일부 야당은 대통령 선거 때의 철석 같은 약속을 깨고 지방선거 개헌을 좌초시켰습니다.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지방선거 이후 이해찬 국회의원님과 함께 개헌 논의의 재점화를 통해서 행정수도 완성에 매진하겠습니다. 또한 신도시 정주여건 개선과 도시 자족기능 확충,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노력과 함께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앞으로 사 년 우리 시는 눈부신 발전을 거듭할 것입니다. 현재 삼십만 명인 인구는 이천이십이 년이면 사십만을 훌쩍 넘어 오십만에 육박하는 대도시가 될 것입니다. 신도시 건설도 사생활권의 대학 연구 기능을 마무리 짓고 오생활권과 육생활권의 개발도 속도를 낼 것입니다. 세종시는 진정한 의미에서 정치 행정의 중심이자 국제협력의 허브가 되는 대한민국의 행정수도로 발돋움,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사 년 동안 우리 시가 나아가야 될 시정 비전을 행정수도 세종, 품격 있는 삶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크게 다섯 개의 목표로 정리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개헌으로 대한민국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하겠습니다. 이미 사십이 개 중앙행정기관과 열다섯 개 국책연구기관이 들어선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두뇌이자 심장입니다. 세종시민과 오백만 충청인의 힘을 모아 행정수도 개헌을 관철시키고 그 후속 조치를 위한 행정수도 특별법을 이해찬 국회의원님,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제정하겠습니다. 또한 연구 용역비까지 확정된 국회 세종의사당뿐만 아니라 청와대 세종집무실 건립도 매듭지어 대한민국 일 번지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을 세우겠습니다. 둘째, 팔십만 행정수도 세종을 위해 지속가능한 경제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행정수도의 특성을 살려 컨설팅, 마이스 산업 등 공공행정 연관산업을 발전시키고 박물관 단지를 거점으로 한 지식문화예술사업, 예술산업, 오생활권과 국가산업단지를 주축으로 한 스마트시티 산업을 세종시 삼 대 전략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특히 오생활권은 스마트시티와 관련된 기업과 종사자들이 일과 주거를 함께하는 직주 근접의 도시로 만들고, 육생활권은 정부기관과 엔지오 등 협회 단체 그리고 국제기구가 모여드는 비즈니스타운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제대로 된 보육, 교육 체계를 갖추어서 아이 키우기 좋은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올해부터 전 학교에서 실시되고 있는 고등학교 무상급식처럼 보육과 교육에 관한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가 걱정 없는 사회 책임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양성평등의 철학에 기초해서 일과 가정이 양립하는 도시, 아동과 여성이 행복한 안전도시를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교통, 문화, 복지, 여가생활이 조화를 이루는 품격 있는 삶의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대중교통체계 개편도 전문가들이 계획을 세우고 시민들이 이해, 시민들의 이해를 구하는 방식에서 과감히 벗어나 시민들의 요구를 먼저 듣고 계획을 수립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하겠습니다. 동경, 런던, 서울에 이어 우리 시가 이천십오 년에 제정했던 세종시민복지 기준도 다시 정비해서 복지, 소득, 일자리, 주거, 건강, 교육으로 이어지는 더욱 현실적이고 촘촘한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다섯째, 국가균형발전의 상징도시에 걸맞게 상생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세종시는 충청권의 새로운 도약의 마중물이자 국가균형발전을 위해 태어난 열 개 혁신도시의 맏형이며 십칠 개 광역시도의 막내 도시입니다. 안으로는 행정과 문화, 상업의 중심지인 신도시와 경제 중심축인 읍면지역의 조화로운 균형 발전을 위해 로컬푸드 운동과 청춘조치원 사업을 더욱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밖으로는 스마트시티 산업을 주축으로 대전과 충북, 충남을 잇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인 충청 사 차 산업밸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제삼 기 시정부의 오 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첫 번째 공약으로 시민들의 시정 참여가 일상화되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완성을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는 아까, 어, 보셨듯이 시의원들과 함께 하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우리 앞에는 많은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세종시의 많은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시민들이 스스로 시정에 참여하여 결정을 하고 또 직접 실천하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참여와 자치는 우리 세종시의 정체성이자 독특한 문화이며 세종시민들이 일상에서 경험하는 생활 양식, 그리고 세종시의 라이프스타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세종시의회 의원 후보 열여덟 명과 함께 마을 조직, 마을 입법, 마을 재정, 마을 계획의 사 대 분야 십 대 주민자치 시민권리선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첫째, 마을 조직 강화 분야 여섯 개 과제입니다. 먼저 읍면동장 추천제 또는 공모제를 도입하고, 둘째, 읍면동 주민자치회 및 리단위 마을회의를 신설해서 주민자치 권한을 강화하겠습니다. 읍면동장 추천제는 현재 서울 금천구에서 시범 실시 중이고, 주민자치회는 우리 부강면에서 시범 운영 중인데 아주 성공적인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을총회 등 마을 문제, 지역 문제를 결정하는 회의에 참여하는 연령을 만 십육 세로 대폭 낮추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청소년기부터 지역과 사회를 생각하는 민주시민 육성의 디딤돌로 삼고자 합니다. 주민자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를 설립하고 현재 개별 프로그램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 자치분권대학을 활성화시켜서 마을 공동체와 일자리 공동체, 육아 공동체 등 마을의 자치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장려하겠습니다. 두 번째, 마을 재정 강화 분야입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과 조직도 재정의 뒷받침이 없으면 큰 효과를 거둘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치분권 특별회계를 설립하고자 합니다. 재산세의 일정 비율과 주민세의 균등분, 읍면동에서 징수하는 과태료를 재원으로 삼고 시민참여예산제도의 심의를 거쳐 읍면동 단위로 포괄 지원하고자 합니다. 좀 더 세밀한 논의가 필요하겠지만 주민세와 과태료 등 읍면동 단위로 집행되는 예산과 관련해서는 그 부과 금액 등 규정 자체를 읍면동 스스로 결정하는 재정조정권 부여 방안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마을 입법 분야입니다. 주민자치에 관한 범위 내에서 읍면동 주민공동체 규칙과 조례에 대한 제한권을 부여하겠습니다. 시정부와 의회는 이러한 제한에 대해 공청회나 심의 등 이행 절차를 마련하도록 해서 시민들의 요구를 현실화시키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네 번째 분야는 마을계획 분야입니다.
우리 이렇게 안
시민들이 직접 마을 단위의 사업계획을 마련하고 그 이행을 위한 재원은 자치분권 특별회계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렇게 나눠서
저는 취임과 동시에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티에프를 구성해서 이러한 제안에 대한 시민 의견을 수렴하는 방법과 절차를 마련하는 한편 시의회와 협력해서 세종시 주민참여 기본계획을 담아낼 주민참여 기본조례를 조속히 제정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저는 평화가 경제이고 평화가 민생이라는 말을 요즘 실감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구 년간 파탄이 났던 남북관계를 정상화시켰습니다. 한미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도 곧 열리게 됩니다. 세계의 우려가 이제는 세계의 감탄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쌌던, 둘러싸고 있는 냉전 굴레가 벗겨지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만 세종 시민과 더불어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진정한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분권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도시, 시민 모두가 풍요롭고 품격 있는 삶을 사는 도시, 창의적인 젊은이들이 어르신들의 지혜를 배우는 도시, 참여와 자치가 일상화된 도시, 대한민국 행정수도 세종시대를 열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